할렐루야. 저희가 제자반과 라마단이 겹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주일간은 목금토 월화수는 제자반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함께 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가끔 기도에 대한 오해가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식 기도를 하면 단식 투쟁 같은 땡깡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기도를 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받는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거 못지않게 우리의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도가 무엇인가를 얻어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기도 자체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되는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기도, 에, 기도가 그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호흡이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엘리야는 성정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 성정이 우리와 같다는 것은 성질과 감정이라는 겁니다. 어떤 이 성질이라는 것은 물건의 특성입니다. 사람의 특성입니다. 특성이고 그것이 정말 이렇게 생명이 있지 않는 물체일 때는 그게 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반대되는 말이 양입니다. 질과 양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은 생명이 없는 것들의 특징을 질, 질이라고 이야기하면 퀄리티, 본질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이 생명이 있는 것은 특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두 개를 합쳐서 성정, 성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질과 감정을 합쳐서 우리는 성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야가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찾아올 때도 있었고요. 또 좌절과 절망 가운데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고 싶어 할 때도 있었고, 때로는 나밖에 안 남았다고 교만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가 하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가 기도할 때 제단 위에 불이 내렸고, 그가 기도할 때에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삼 년 동안 오지 않던 비가 정말 하늘이 열리고 비가 내리고 땅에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했느냐는 겁니다. 우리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도할 때 늘 자주 말하는 것처럼 머리를 무릎 사이에 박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는 많은 기도의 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드리는 겸손한 자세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이렇게 머리가 무릎 사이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십 일 금식하면 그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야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죠? 그러니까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알았습니다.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성취되기 위해서 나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육 절에 정말 나 여호와가 말했으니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 그리할지라도 너는 이 일이 이루어지도록 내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냥 말씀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그게 그대로 성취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에 로봇으로 만드시지 아니하고 인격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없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증거를 구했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올 거라라고 이야기해서 가서 비가 올 거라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환을 올려보냅니다. 산에 올라가서 구름이 뜨나 보라는 겁니다. 안 뜨는데요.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빗소리를 주십니다. 다시 올려보냅니다. 그걸 일곱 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이라는 것은 우리가 숫자적으로 일곱 번이 아니라 증거가 나타날 때까지라는 완전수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곱 번 반복하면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뜨는 겁니다.
맑은 하늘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뜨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아합에게 이야기합니다. 비가 올 테니까 왕은 빨리 내려가시라. 그리고 그 말대로 비가 왔다는 겁니다. 그는 기도를 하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그런 기도는 한나의 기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인의 한 맺힌 아픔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평범하게 누리는 것 같은 행복이 나에게는 없다는 겁니다. 나만 제외된 것 같은 아픔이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경멸하는 듯한 눈초리를 견뎌야 되고 열등감이 계속됩니다. 회복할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집니다. 좌절과 절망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비참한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 응답을 받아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안고 하나님께 찬양하게 됩니다. 이 한나의 기도는 그냥, 그냥 아들을 얻은 거에 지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 가문이 달라진다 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아니, 제사장의 가문이 바뀌는 정도가 아니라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가 열리는 것이 이 한나의 기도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합니다. 한나는 자기의 주어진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브닌나 때문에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답지 않은 열심히 기도하는 한나를 술 취한 여자 취급하는 엘리에 대하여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인생을 주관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어봐야 소용없다는 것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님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나아갔습니다. 그 한나가 어떻게 기도했느냐라고 보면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는 겁니다. 눈물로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눈물로 기도했다라는 것은 그 기도가 그에게 있어서 얼마나 간절했는가라는 것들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눈물에는 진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서원했습니다. 우리는 뭘 하겠다는 약속이 아니라는 것. 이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서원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줄로 알고 거기에 따른 행동을 하겠다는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 급할 때와 또 그 문제가 해결됐을 때 많이 달라지는 것들을 봅니다. 저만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는 하나님이 걷게 하고 또 그렇게 하면 예, 분초마다 정말 하나님을 기억할 것 같았는데 낫고 몇 년이 지나니까 내가 그런 기도를 했나 하는 생각이 까마득하게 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저 아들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들이 속썩일 때마다 찬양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 올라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나는 하나님 앞에 서원했고 하나님이 응답했을 때에 그 약속대로 그것을 이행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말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고 그 얼굴에 수심이 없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한 시골에 에브라임 산지 한 시골의 한 여인의 기도였지만 그것이 시대를 바꾸고 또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기도를 통하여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은 하느님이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실 때는 항상 기도를 통해서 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니시라는 겁니다. 승리의 하느님이라. 그 여호와의 니시 하느님은 어떻게 주어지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왔습니다. 그냥 공격하고 탈취물을 빼앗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자 하고 왔습니다. 노인에서부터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겠다는 겁니다. 이 지면에 이스라엘 종족이 살아남지 못하도록 하겠다라는 각오로 전쟁에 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한 번도 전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이집트 전쟁에 동원되기도 했겠지만 그들이 전쟁의 주체가 돼서 그 전쟁을 이끌어 가본 적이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르비딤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세의 두 손이 올라갈 때 여호수아가 승리했습니다. 모세의 두 손이 내려갈 때 여호수아가 실패하는 겁니다. 전쟁에 졌습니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손을 들고 있으면 십 분만 들고 있어도요, 손이 부러지는 것 같아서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명합니다. 내려오는 거 충분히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전쟁에 지지 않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모세는 그것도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 꼭대기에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모세의 기도에 의해서 모세의 팔이 올라갈 때 승리하고 모세의 팔이 내려갈 때 실패했습니다. 그것이 여호와의 승리라, 여호와 니시라, 승리의 하느님이라. 승리의 하느님은 그렇게 일하신다. 우리의 기도의 손이 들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고, 그 기도의 손이 내려갈 때에 우리는 실패를 경험하게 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의 위력이라는 것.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승리는 언제나 기도와 함께 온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가 기도한 특별한 모습들 우리는 중보기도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지만 산 꼭대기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냥 본인이 살던 평범한 지역에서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위기의 시간에 구별된 <clears throat> 장소로 올라와서 기도했습니다. 산 꼭대기까지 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평지면 쉬운데 산 꼭대기를 올라와야 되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기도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지팡이는 여러 곳에서 쓰였습니다. 홍해를 가를 때도 그 지팡이를 갖고 가르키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낼 때도 그 지팡이가 움직였습니다. 원래 그 지팡이는 모세의 지팡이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또 바로 앞에 설 때 그 지팡이를 던졌을 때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던 겁니다. 다시 잡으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됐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 이 사역이 내 사역이 아니고 이 전쟁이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증거를 들고 그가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지팡이였습니다. 이것을 내가 버릴 수 없으면 그건 내 것이지 하나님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버릴 권세가 있어야 얻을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 땅의 생명도 내려놓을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물질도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권세가 있어야 얻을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내려놓을 수 있는 권세가 없이 움켜쥐고 있는 것은 종살이 하는 것입니다. 뱀의 역사가 된다. 그것이 아무리 우리 보기에 신앙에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세는 이 기도할 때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독불장군처럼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기도하다 보면 지칠 때도 있습니다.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때에 아론과 훌이 옆에서 도와주면 승리가 올 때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응답될 때까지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예, 앞으로 삼 일 동안 하루에 네 개의 기도의 예들을 간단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인 강력한 기도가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의 기도입니다. 돌아가셔서 꼭 한번 읽어보시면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 한 노인의 기도로 인하여 한 민족의 운명이 달라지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퇴임을 하고, 어, 그러니까 그 후임 왕이 다리오 왕이 일어났을 때, 그때는 언제냐 하면 굉장히 시대적으로 어려울 때입니다. 세계 모든 역사가들이 절대로 왕이 안 되면 미친놈이 하나 있는데 그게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발음으로는 크세르크세르라는 왕입니다. 그의 긴 통치 기간이 끝났습니다. 얼마나 어려운 시대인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이제 죽기 얼마 전입니다. 그는 바벨론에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의 왕국이 메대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걸 경험합니다. 메대 왕국이 길지 않게 있다가 페르시아에 멸망당합니다. 페르시아를 일으켰던 게 고레스입니다. 그 다음 다음 이 아닥사스다 왕 때까지 왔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거의 다니엘에게 있어서 죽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죽음을 앞둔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하늘의 보좌를 움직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에스라가 돌아옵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옵니다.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회복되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던 길은 바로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이 포로 생활이 칠십 년 만에 끝난다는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계산해 봅니다. 그가 잡혀온 지 거의 칠십 년이 돼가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이 칠십 년을 산정하는 기준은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전이 무너졌던 시간과 성전이 다시 에스라에 의해서 세워지는 그 사이의 기간이 칠십 년이었다는 겁니다. 이 다니엘은 성경을 읽으면서 예레미야를 읽으면서 이스라엘이, 그 예루살렘이, 그 무너진 성전이 칠십 년 만에 회복된다는 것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성취될 수 있도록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근데 이 금식이 나이가 들수록 힘이 들어집니다. 전 나이 들면 힘쓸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금식이 쉬운 줄 알았는데 나이 드니까요, 이 당뇨도 찾아오고 그러니까 금식이 힘들어졌습니다. 예전에는 고난주간과 인생 뒤집기를 할 동안에 늘 금식했습니다. 근데 요새는 삼 일 금식하니까 부정맥이 뛰기 시작하고 당뇨에 아주 어려워져서 의사 선생님이 금식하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금식을 정지합니다. 근데 이 나이 구십에 가까운 다니엘이 금식합니다. 그것도 그냥 금식한 거 아닙니다. 이십일 일을 금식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응답 주실 때까지 금식하겠습니다. 목숨을 걸은 겁니다. 그러기에 그 민족의 운명도 바꿀 수 있었다는 것들을 미루어 짐작합니다. 죄를 뒤집어 쓰고 이십일 일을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이 무릎을 꿇는 순간에 응답을 내려보냈습니다. 근데 그 응답이 영적인 방해를 통해서 다니엘에게 오는 데까지 이십일 일이 걸린 겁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겸비하여 무릎을 꿇는 그 순간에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기도 속에 우리가 하나 배울 수 있는 점은 이 다니엘서 구 장에 나오는 다니엘의 기도 속에는 우리라는 단어가 서른세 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원어로 읽으면 이 주어가 나타나는 것은 백 번도 넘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는 이 동사 속에 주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사 변형을 보면 아, 이게 일 인칭 단수인지 일 인칭 복수인지 이 인칭인지 이게 다 동사에 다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를 미루어서 주어를 짐작해 가서 이 동사의 주어가 주어 우리라는 것들을 확인해 간다면 백 번도 넘는다고 생각합니다. 다니엘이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라는 말은 항상 내가 포함되면 우리라는 겁니다. 그럼 중보기도라는 것도 절대로 남을 위해서, 불쌍한 백성을 위해서, 굶주려 죽어가는 북한을 위해서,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 시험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깨끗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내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나를 건지실 것이지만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그 우리를 고치실 것이라는. 근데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나의 우리는 어디까지 가느냐? 하나님이 나한테 양식을 주시면 어디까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느냐? 나 하나뿐입니까? 아니면 내 아내와 나와 우리 자녀들입니까? 그 우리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성경은 지경이 넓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천 명의 고아를 먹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양식은 이천 명의 고아와 함께 먹는 양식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데 내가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이것을 주시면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될 것입니다. 그 우리의 범위가 넓어질 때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셔서 지경이 넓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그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였습니다. 한나의 기도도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였습니다. 그의 인생에 한이 되는 문제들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모세의 기도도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였습니다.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승리를 가져오는 전쟁의 모습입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하늘의 보좌를 움직였습니다. 삼 년 반 동안 닫혔던 하늘 문을 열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기도하니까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기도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입니다. 하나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기도 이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는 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 하늘의 보좌가 움직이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통하여 삶의 승리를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통하여 어려운 문제들의 해결을, 원이 되고 한이 되는 그 아픔의 해결을 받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민족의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한 종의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로 주님의 임재 앞에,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은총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